지니키즈.
경찰특공대 2. 테러범을 잡다.
가까이 오면은.
아이, 저걸 어쩌나.
방법이 없겠나?
우리가 저 안에 들어갈 동안 이곳을 맡아주십시오. 아, 알겠네. 지금 헬기를 타고 출동합니다.
헬기?
어이, 지니 방송국 오라 그래. 이 몸도 텔레비전에 좀 나와보자.
지금 방송국 헬기가 이리로 오고 있다. 기다려라.
좋아, 좋아. <laughs> 오, 빠르구만, 빨라. 여기다! 이 몸을 찍어라! 카카카카카. 에? 거기서 뭐해? 하나도 안 보이잖아.
자, 손 다치지 않게 레펠 장갑들 끼고. 어린이 친구, 지금부터 보게 될 장면들 절대 따라하지 말아요.
우리 경찰 특공대는 수없이 훈련하고 안전 장비를 갖춰 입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.
친구는 위험하니까 절대 따라하기 없기.
자, 가자.
뭐야?
기자가 헬기에서 내리고 있다.
그래? 빨리빨리 오라 그래. <laughs>
이 레펠을 타고 범인이 있는 3층까지 내려간다.
네.
왜 이렇게 동작들이 느려? 아직 멀었나? 정말이야? 하하하하하.
예, 알았다. 인질을 풀어주어라.
어림없는 소리.
괜찮으십니까?
네.
저준!
뭐야? 총이 또 있었냐?
꼼짝 마라.
항복. 할 줄 알았냐? 하하하하하.
안 돼!
안 돼요! 나 때문에!
괜찮아요. 총알은 이 방탄 조끼가 막아줬는걸요.
정말요?
치타 대원은 인질을 데리고 나가라.
네.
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. 고양이 대원, 연막탄.
네! 그래, 연막탄. 받아라!
뭐야 이거? 안 보이잖아.
대체 왜 폭탄을 숨겨놓은 건가?
지니 마을은 너무 평화로워서 심심하잖아. <laughs>
뭐야? 이제는 경찰서로 데려가겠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만.
지니 마을을 구해줘서 고맙네.
고마워요, 경찰특공대.